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이거 Q로 들어가면 방패. 어우씨. 판테온 많이 안 해본 판테온들은 저기서 딜교한 다음에 E 쓰면서 빠지는데 그러면 탈론이 이기는데. 아, 너무 깔끔하게 있었다 이거 판테온이. 이 사람 잘한다 판테온. most인가? 되게 되게 깔끔하게 판테온 한다. 잘 가고. 이거는 근데 자크 이거 창현이 형이 와가지고 방패 빼준 게 좀 컸는데요?
니놈들의 조상,
여기서 큰 거 온다 싸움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어우 시원하다. 어우 시원해. 게임이 이래야지.
영예의 목숨 걸고 엄청난
플 쓰세요. 아이고 플 잘못 쓰셨다. 어우 자크 시원하다. 표크가 지리네. 아 이거 지워달라고 핑와 딴 데다 밖에. 뭔 말인가 했네. 그래 이런 콜 얼마나 좋아 우리 팀들. 이런 게임적인 중요한 콜들 다 하잖아. 이러면 어떻게 줘. 솔랭을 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팀게임을 하고 있는 기분이야. 미드 대우를 해주는 느낌이잖아 게임이. 나도 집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돈이 좀 있어서 굉장히 부유한데 이번 판? 어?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사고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영예의 목숨 걸고 엄청난
아 평캔했어. 어 잡은 건데 평캔했다.
에나야, 너 왜 던져? 어, 나도 던졌네. 아, 나 이거 그거라서 한 건데. 선포라서. 어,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그래서 최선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자크가 너무 잘 들어갔다. 끝내긴 힘들지 않나? 시간이 너무 빠듯한데 이거 끝내려다가 게임 우리가 역으로 끝나겠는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. 어, 하나 정도? 하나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텔도 생각해야 된다.
영예의 목숨,
어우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거 다이애나도 진짜 잘 걸었네. 이게 뭐랄까, 되게 불리한 상황인데도 매섭다. 다이애나를 불리할 때 저렇게 하기 은근히 어렵던데. 이번 턴에 끝내자 콜 나왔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징크스만 내가 물고 늘어져도 이길 텐데? 나이스.
제압.
끝났네.
트리플 킬.
너무 침착하지 못했네 방금.
영예의 목숨,
적을 처치.
아, 실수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궁 mana가 없었네? 라인 태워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너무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저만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써도 됐네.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? 어, 다행이다. 전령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제이스가 텔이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지 이렇게? 어? 더블 잘 들어갔긴 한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베인 이거 세트한테 점화 걸지 말고 베인한테 건 다음에 패볼 걸 그랬나? 베인을? 그러게요. 다이애나가 그냥 꾸준히 일 킬 이 킬 가, 계속 주워 먹으면서 잘 컸어요 생각보다.
니놈들의 충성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줘. 잡으면 개이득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다 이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
많이 기울었다 좋은 쪽으로. 아, 근데 이거 한 턴만 더 버텼으면은 씨 나도 살았는데 되게 아쉽네.
끝난.
어우 제이스! 오, 잘 피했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뭐야, 의도하고 피한 건가? 그럼 진짜 개 잘했는데. 이제야 거리를 그렇게 주면 어떡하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네.
더블 킬.
결과만 좋았으면 됐지 뭐.
영예의 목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그웬! 아니 저거 챔피언이 뭐 달리기 선수인데 개잘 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지가 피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졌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잭스 풀도 있었어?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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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마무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나, 너 왜 죽어? 굳이 용을 먹어야 되나 싶긴 해, 근데 솔직히 말하면. 야, 어디가 이대로 그냥 끝내도 이득인데 베인 저거 궁 빠지면 별로라.
응, 가엠. 얘들아, 끝내놓잖아 게임 알아서. 아, 따라만 와, 따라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게임 무난했다. 나이스.